네, 지금 여기를 키면 이제 주방 불이 들어오고, 지금 여기는 뭔가 알 수가 없어가지고 제 주기를 다 해놨어요. 여기가 파워선, 여기가 주방, 여기가 거실인데 남는 선이 없어요. 이걸 뜯어서 해야 되는 건지 괜히 문제가 커질 것 같아서 이 남는 선인데 이 선을 <laughs> 꽂아봐도 저 문제 파워가 아니어서 이거를 아마 여기 있었던 것 같은데 이걸 잘라서 여기랑 이 파워선을 이렇게 연결을 시켜 줄 겁니다. 그래서 한번 해보고 되면 정말 감사하겠죠? 한번 해보겠습니다. 근데 이걸 잘라내서 지금 이걸 이렇게 끼울 건데 한번 해보고 다시 알려드리겠습니다. 됐습니다. 역시 공돌이의 공대생의 <laughs> 4년간 생활이 헛되지 않았군요. 결론은 요 위에서 내려오는 이 파워선이 여기에 꽂히고, 그 다음에 좌측에 있는 게 이제 주방, 여기가 주방, 이게 거실. 그 다음에 여기가 파워선이 꽂혀 있으니까 이거를 이제 이렇게 이렇게 통해서 이렇게 다시 점프를 시켜준 거예요. 파워선 점프. 그럼 여기도 파워 들어오고 여기에는 주방과 거실이 되겠죠. 원래 뭐 이렇게 좀 색깔별로 깔끔하게 되어 있을 것 같은데 뭐 이렇게 다 싸매져 있어서 괜히 건드렸다가 이제 곤란할 것 같아서 작업을 해봤습니다. 아, 완벽합니다. Good.